나랑 같이 놀자. 나랑 같이 놀자. 나랑 같이 놀 친구 여기 붙어라.
짐이랑 놀고 싶은 친구 모여라. 야, 화이팅! 아야, 아야, 야, 야. 자, 좋아요. 자, 친구들, 우리 짐 옆에 한번 서볼까요?
네.
친구들 오늘 여기 왜 왔어요?
짐이랑 놀러요.
재밌게 놀아볼까요?
네.
어, 좋아요. 자, 그러면 친구들 짐 따라서 한번 움직여 볼게요.
네.
앉아, 일어서, 앉아, 앉아, 응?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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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앉아, 앉아, 우잉, 앉아, 일어서, 일어서, 앉아, 일어서. 오, 좋아요. 자, 이제 짐은 호랑이야. 짐이 친구들을 잡으러 가볼 건데 친구들 가까이에 갔었을 때 짐이 뭐라고 외칠 거냐면 호랑이라고 외칠 거야. 그러면 친구들은 응, 이렇게 자리에 앉아질 겁니다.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친구들 짐 피해서 한번 움직여보자. 호랑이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앉는 거예요. 자, 한번 해봅시다. 짐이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준비, 출발! 여기, 여기, 여기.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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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호랑이! 잘했어요. 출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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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잡을 수 있겠다. 호랑이! 잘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재밌게 놀 준비 됐어요?
네.
자, 우리 숨 한번 크게 쉬어볼까요? 오늘 놀이의 이름은 바로바로 어깨동무 놀이! 자, 우리 이제 어깨동무, 씨동무 노래를 먼저 한번 익혀볼 거예요. 자, 친구들, 짐이 한번 먼저 들려줄게요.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친구들 할 수 있겠어요?
네.
어려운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준비, 시작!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동작이랑 같이 섞어서 해볼 건데 어깨 동무 씨동무 할 때는 우리 자리에서 한번 씩씩하게 걸어볼 거예요. 자, 그리고 미나리 밭에 앉았다 라고 얘기할 때는 자리에 앉아볼 겁니다. 미나리 밭에 앉았다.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친구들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씩씩하게 자리에서 걸으면서 먼저 연습해보자. 준비, 시작! 어깨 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어깨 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잘했어요. 우와, 친구들 박수.
자, 근데 지금 이 노래에서 어, 어깨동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쵸? 어깨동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요.
이렇게. 지금도 우리 그럼 어깨동무하고 자리에서 한번 연습해볼까?
네.
좋아요. 자, 짐이랑 붙어주세요. 이렇게. 어, 어. 지금 키가 너무 작아진 것 같은데. 자, 우리 두 번 한번 성공해볼까요?
네.
자, 우리 다 같이 해야 돼.
네.
준비. 시작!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오, 잘했어요. 자, 친구들 박수 박수. 자, 이제 우리 게임을 조금 더 재밌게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친구들 저 앞에 뭐 있어요?
파란색 꽃갈.
맞아요. 파란 색깔 고깔이 있습니다. 친구들이 이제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노래와 율동을 우리 같이 하면서 친구들 저 고깔을 빙글 돌아와 볼 거예요. 근데 친구들 어깨동무를 하고 갈 거예요. 처음에는 두 친구가, 두 친구가 돌아오고 나면 한 친구가 더 어깨동무를 해볼 거예요. 그럼 몇 명이에요?
세 명!
세 친구. 세 친구가 돌아오고 나면 또 한 친구가 또 어깨동무를 하고 갔다 올 거예요. 친구들 몇 명이에요?
여섯 명!
나중에 우리 여섯 친구가 다 같이 어깨동무를 하고 갔다 올 때까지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좋아요. 그럼 우리 두 친구가 먼저 어깨동무 해주세요. 자, 우리 노래는 같이 불러주자.
네.
자, 친구들 준비됐어요?
네!
자, 좋습니다. 준비, 시작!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잘했어요. 오, 우리 두 친구는 아주 편안하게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한 친구를 더 추가해 볼게요. 세 친구 할 수 있겠어?
네.
조금 더 빠르게 해보자. 자, 준비, 시작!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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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친구도 모두 잘했어요. 한 친구가 더 어깨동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몇 명이에요?
네 명!
네 명. 할 수 있겠어요?
네!
더 빠르게 우리 노래 불러보자.
네.
자, 준비, 시작! 어깨동무 씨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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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우잉, 우잉. 자, 다시 어깨동무 해주세요. 와, 내 친구까지 모두 잘했습니다. 자, 이제 한 친구가 더 어깨동무를 해볼게요.
자, 이제 몇 명이에요?
다섯 명.
다섯 친구도 우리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겠어요?
네.
자, 좋아요. 자, 우리 같이 노래 크게 불러주자.
네.
준비, 시작! 어깨 동무 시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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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laughs> 자, 우리 손 놓고 우리 다시 한번 서봅시다. 잘했어요. 자, 이제 한 친구가 더 어깨 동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몇 명이에요? 여섯 명 갔다 올 수 있겠어요?
네.
자, 좋아요. 자, 친구들, 우리 옆으로 길어졌기 때문에 친구들이 돌 때 조금 더 천천히 돌아줘야 돼요. 이번에는 우리 넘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한번 가보자. 할 수 있겠어요?
네.
갑시다. 준비, 시작! 어깨 동무 시동무 미나리 밭에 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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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우와. 자, 친구들, 우리 숨 한번 크게 쉬어볼까요? 자, 좋아요. 친구들, 우리 어깨동무 씨동무 놀이를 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우리 다른 친구랑 어깨동무하고 가는데 어렵지 않았어요?
네.
<laughs> 지금 깜짝 놀랐어. 친구들이 여섯 명이나 같이 어깨동무를 하고 가는데 다 같이 앉았다가 일어서고 이렇게 다 같이 오는데도 넘어지지 않는 모습이 멋있었습니다. 자, 우리 속도를 맞춰준 옆에 친구한테 같이 박수! 잘했습니다. 자, 친구들, 그러면 화이팅 할 때도 마음이 잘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친구들 얼마나 빠른지 볼게요. 화이팅 준비! 우와! 자, 우리 노는데 최선을 다하자!